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실속 있는 매물만 소개해드리는 황금알부동산TV 서소장입니다. 태풍 카눈이 우리나라로 북상 중이라고 하는데 구독자 여러분들 모두 준비 단디하셔서 태풍 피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거리는 달서구에서도 가장 핫한 동네 신월성에 나와 있습니다. 신월성은 달서구에서 학원가가 가장 잘 형성되어 있고 상권도 잘 발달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신월성에 가보면 지은 지 몇 년 안 돼 보이는 건물들이 줄지어 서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신월성은 월배공단 지역에서 월배 택지지구로 개발되면서 인구가 지속적으로 유입되고 있고 신규 아파트 단지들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대장 동네가 되려면 역세권은 기본이어야 한다는 법칙을 깨버린 곳이 신월성 월배 지역입니다. 신월성의 중심 상권을 이용할 수 있고 가까운 거리에 월암초등학교, 신월초등학교 등이 있으며 자사고 진학률이 높은 월암중학교, 조암중학교, 월서중학교도 있어 중학교 학군도 굉장히 좋습니다. 신월성은 제2의 수성구라 불릴 정도로 학구열이 높은 동네입니다. 오늘은 이런 신월성의 메인 자리에 통상가 하나 매물로 나와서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그럼 오늘 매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길 건너 스타벅스 보입니다. 스타벅스 맞은편에 오늘 소개할 매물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2층 건물입니다. 건물의 준공은 2014년 5월입니다. 대지 면적은 101평이며 연면적은 99.6평입니다. 공부상 주차는 총 4대이지만 2세대는 더 주차 가능할 듯 합니다. 오늘 건물의 매매 금액은 43억입니다. 현재 융자는 10억 사용 중이시고 보증금 1억에 월세는 800만원 받고 계신다고 합니다. 현재는 마트 업종이 들어와 있고 전층 사용 중에 있으며 매수하여 전체를 사용하셔야 되는 문제가 있으시다면 명도 문제는 제가 협의해 보겠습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이며 외부는 징크로 덧대어 좀 더 유니크한 외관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면 코너를 물고 있지만 둘러보시면 옆 건물과의 이격거리가 상당해서 앞뒤 모두 노출이 잘 되는 위치입니다. 오늘 매물은 세입자가 영업을 하고 있는 사정상 내부 영상은 담지 못했지만 연락을 주신다면 시간 약속 잡아서 같이 눈으로 직접 확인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매물 어떠십니까? 신월성을 상권으로 하는 아파트 세대수만 하더라도 대략 1만 2천 세대가 위치합니다. 세대당 평균 3인으로만 잡아도 4만여 명에 가까운 인구가 오늘 매물 인근을 주 상권으로 이용 중이라는 말씀입니다. 인근 성서 제2차 일반산업단지 근로자들 또한 신월성을 주 상권으로 이용 중에 있습니다.
위치가 위치인 만큼 대지평수 대비 싼 금액은 아닐 겁니다. 하지만 오늘 매물 또한 필요로 하신 분이 분명 계시리라 생각이 들고 또 매물마다 인연이 다 있기 때문에 오늘 매물 관심 있으신 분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항상 구독자 여러분들 가정에 황금알이 가득가득 채울 수 있는 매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태풍 피해 없도록 준비 단디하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큰 힘이 됩니다. 시청 감사합니다.